혈당이 매우 높으면 뭐 예를 들어서 정상 혈당은 백 이하입니다. 그런데 사백, 오백 이렇게 네다섯 배 정도 높아지면요, 급성합병증이 생기면서 당뇨병성 홍수가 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의식도 떨어지고 응급실에 가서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사망할 수도 있는 굉장히 위중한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상태는 아닙니다. 내가 도달해야 되는 혈당, 내가 낮춰야 하는 혈당보다 더 높은 상태로 혈당이 장기간 동안 유지하게 되면은 만성 합병증이 생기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혈당이 굉장히 높은 상태에 있으면 이 높아진 혈당의 당분이 혈관에 덕지덕지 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염증을 일으키고 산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혈관의 노화를 빠르게 합니다. 혈관의 노화가 빨라진다는 건 나한테 동맥경화가 빨리 온다는 뜻이기 때문에 뇌혈관에 동맥경화가 오게 되면은 뇌졸중이 생기거나 치매가 생길 수가 있고요. 심장혈관에 동맥경화가 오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이 생기고, 다리로 가는 혈관에 동맥경화가 오면은 말초동맥 질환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높아진 혈당은요, 혈관만 붙는 게 아닙니다. 모든 장기와 조직에 다 붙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콩팥에 붙어서 콩팥에 산화염증을 일으키게 되면은 콩팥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만성 신장 질환이 생기게 되고요. 망막에 붙어서 망막 기능을 떨어뜨리면 당뇨병성 안병증, 그러니까 당뇨병에 의해서 망막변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신경에 붙으면은 이유도 없이 온통 신경통이 생기게 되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높아진 혈당은 혈관에도 붙고 온몸에, 그리고 온몸의 장기에 다 붙어서 기능을 떨어뜨리고 혈관의 동맥경화를 빠르게 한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보는 경우는요, 사실 요즘에 당뇨약이 옛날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거든요. 옛날에 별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메트포르민 쓰고 설포닐 유리아 쓰고 안 되면 그 다음에 인슐린 주사로 넘어가야 되는데, 요즘엔 그 사이에 쓸 수 있는 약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분들이 당뇨를 진단받고 약을 드셔야 됩니다 하면 굉장히 좌절하시면서 약 먹기를 굉장히 저항을 하세요. 그리고 당뇨가 딱 생기면 생긴 시점에서는 벌써 뇌 췌장 기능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졌을 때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 이후로 내가 나이가 들면서 당뇨와 같이 나이가 들죠. 그러면 췌장 기능이 더 떨어지지 좋아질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러면 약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약을 올려야 된다고 설명을 드리면 약 올리는 거에도 굉장히 저항을 하세요. 다음에 올리면 안 되느냐, 운동 좀 해보고 올리겠다, 식이요법을 해보고 오겠다, 이렇게 어떤 약을 시작해야 되고 약을 올려야 되는 순간에 적절하게 환자분이 약을 수용하지 않아서, 그래서 혈당이 조절 안 되는 경우가 제가 보기엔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대표적으로 약만으로 안 되는 질환이 바로 당뇨입니다.
예를 들어서 암 치료는요, 의사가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를 하죠. 환자가 할 수 있는 거는 잘 먹고 잘 쉬고 내 컨디션 조절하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그런데 당뇨는 안 그렇습니다. 당뇨는 대부분의 경우에 의사가 하는 부분보다 환자가 해야 되는 부분이 큰 명이에요. 그게 대표적인 게 식이 조절해 주는 거랑 운동해 주는 건데, 약은 의사가 잘 처방을 했는데 환자가 아무거나 막 드시고 또 좋은 음식이라도 많이 드시면 나쁜 효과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운동을 안 하시는 경우들입니다. 우리가 먹는 포도당의 적게는 한 삼분의 일, 많게는 이분의 일 정도가 근육이 소모를 합니다. 그런데 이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두게 되면은 혈당을 소모할 장기가 일을 하지 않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약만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니고 음식과 운동, 그러니까 일상생활의 활동 늘리는 걸 다 같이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받쳐주지 않는 경우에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습니다. 제가 앞에서 당뇨가 약으로만 되지 않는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이상이면 당뇨고요. 오 점 칠부터 전당뇨, 그러니까 오 점 육 이하가 정상 혈당인 건데요. 우리가 혈당이 당화혈색소 기준으로 팔, 구 정도 되면은 사실 운동과 음식으로 조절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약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당뇨가 약만으로 되지 않는 질환이긴 하지만 약이 가장 중요한 질환이기도 해서 내가 약을 먹으라는 권유를 받았을 때는 아유 조금만 노력해보고 올게요 이러면서 내 혈당이 높은 상태로 나의 혈관은 망가지고 나의 장기가 망가지는 그 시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환자분한테 약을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식이조절도 운동도 하시면서 혹시 너무 좋아지면 약을 끊거나 줄이면 되니까요. 그렇게 하시라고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약을 안 드시려고 약을 먹지 않고 높은 혈당을 유지하는 그 상태에서 내 혈관도 망가지고 내 장기도 망가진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굉장히 자기 관리를 잘 하시는 당뇨로 진단받은 분들 중에서는요, 당뇨 진단받고 약을 먹지 않기 위해서 체중을 막 십 킬로그램 이렇게 빼서 오시는 분이 있으세요. 근데 체중 십 킬로그램를 빼면 혈당은 굉장히 좋아집니다. 당뇨약을 먹어야 되는 분인데 먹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고요. 한 세네 알 드셔야 되는 분인데 한두 알 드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요때 십 킬로그램를 살을 뺄 때 살을 십 킬로그램를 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굶어서 빼시고 특히 굶어서 막 공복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 하시면은요, 이게 살이 빠지는 게 아니고요, 근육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중년을 넘으신 분들이 당뇨를 없애보겠다 생각을 하시고 살을 십 킬로그램 빼실 때 근육을 빼버리게 되면은 당장 혈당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우리 혈당의 이분의 일에서 뭐 많게 보시는 분은 삼분의 이 정도까지가 근육이 소모를 하거든요. 근데 그 소모할 근육이 없어져 버리면 혈당 조절이 나중엔 더 안 되죠. 그래서 체중을 빼시겠다는 분들은 반드시 옆에 운동하시는 분의 도움을 받고 식이 조절하시는 분의 도움을 받아서 체지방을 많이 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시면서 살을 빼셔야 합니다.